펼쳐질까요? 자, 오늘 중계방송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로코모티브와 테리어스입니다.
네, 1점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로코모티브의 선발 명단입니다. 반데사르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버질 반데이크와 마크 구에히가 중앙 수비를 담당하고요. 그리고 최전방 공격은 마르쿠스 튀람입니다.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자, 문 앞으로! 아, 가운데 공간 내주는데요. 더 들어가지 못하고 뺏깁니다. 오늘 선발로 출전하는 테리어스 선수들입니다. 돈나룸마가 골문을 지킵니다. 후뱅 디아스와 마크 구에히가 중앙 수비를 담당하고요. 차비와 구티가 중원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두 명의 공격수가 출전합니다. 대단한 드리블 돌파합니다. 뿌려주는데요. 구티 공 처리합니다. 공을 넘겨줍니다. 아, 잘 봤어요. 디디에 드록바. 자, 양팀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깃발이 올라갑니다. 오프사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라인으로 다시 복귀하려던 타이밍에 갑자기 패스를 받아버렸죠. 아, 위치를 잘 조절해야겠습니다.
알을 깠어요. 결국 처리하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아, 예상했네요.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자, 상대 공격수를 좀 끌어들이려고 하는 건가요? 수비수들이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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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쿠스 튀람. 어드밴티지로 갑니다. 아, 멋진 플레이. 수비를 빠져나옵니다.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오, 골키퍼 실점이나 다름없는 상황을 막아냅니다.
네, 정말 뭐 차이나의 틈을 주지 않는 골키퍼인데 마지막까지 집중력이 좋았죠.
멋진 태클입니다. 수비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먼저 골을 기록하며 앞서 나갑니다.
자, 골 리플레이입니다. 수비가 가까이 붙어주고 있었는데, 그런데도 지체 없이 득점을 만들어줬어요. 네, 벤치 쪽 분위기도 달라지네요. 감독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자, 킥오프로 경기 재개합니다. 아, 이거 확실한 기회예요. 골 들어갔어요. 또 한 번 득점에 성공하면서 격차를 벌립니다.
자, 여기서 수비로 뚫으면서 결정적인 기회가 나왔고요. 게다가 골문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비니시우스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에마뉴엘 뿌티, 올리스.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추가 시간은 적습니다. 1분입니다. 드록바 공간을 보고 밀어줍니다. 자, 골키퍼가 골을 내주지 않습니다. 자, 하프타임을 알리는 휘슬이네요. 자, 이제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로코모티브가 스코어에서 많이 뒤처지고 있는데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카르바할. 패스가 끊겼습니다. 자, 공격 진영으로 선택지가 많이 있죠? 자, 지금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되나요? 말도 안 되는 선방입니다. 구티.
비니시우스 멈추지 않고 달려나갑니다. 여기까지네요. 공격 많이 아쉽습니다. 수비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사카 왔어요. 잘 처리했습니다. 골키퍼 올라갑니다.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자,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Can the owner of the red car, registration PGO4DOM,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후반전 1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Your lights are on.
비니시우스 저돌적으로 파고드는데요. 자, 비니시우스 넘깁니다. 박스 안쪽을 그대로 비워냅니다. 수비수들 집중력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네, 뎀벨레. 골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결정짓습니다. 자, 경기력의 차이 스코어로 나타납니다. 3골 차입니다.
자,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지금 압박을 통해 볼을 뺐으면서 바로 기회를 만들었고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멋지게 마무리까지 이어갔습니다.
Goal for Terriers, number 5, Ousmane Dembele.
3대0 한 골을 더 기록했습니다. 울리스 태클 성공합니다. 경기 종료까지 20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드록바. 자, 좋은데요. 비니시우스 상대를 벗겨냅니다. 공간으로 패스. 자, 비니시우스 왔어요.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이건 들어갔다고 봤는데요. 동료들의 위치를 빨리 파악해서 전달해줘야 됩니다. 프랑크 리베리, 차비,
드록바.
비니시우스 눈앞이에요. 반데이크의 블로킹이 나왔어요.
Substitution for the hosts. Coming off the pitch, number 6, Moussa Sissoko, to be replaced by number 16, Alex Oxlade-Chamberlain.
자, 교체 카드가 투입되겠습니다. 아, 숏코너로 가네요. 길게 올렸습니다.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점 차로 달아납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짧은 코너킥 이후로 크로스가 빠르게 잘 올라왔고요. 그리고 멋진 헤더가 나왔는데 아, 이렇게 골문을 공략하는 데 성공합니다.
Goal for the Terriers, number 19, Alessandro Bastoni.
상대팀에게는 절망적인 스코어네요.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체임벌린, 마르쿠스 튀람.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2분만 버틸 수 있습니다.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죠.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원정팀의 승리. 수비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먼저 네, 뎀벨레. 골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결정짓습니다. 자, 경기력의 차이 스코어로 나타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아, 숏코너로 가네요. 길게 올렸습니다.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점 차로 달아납니다. 아, 숏코너로 가네요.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